사랑하는 당신과 함께하는 유발 하라리와의 여행. 9. 기술의 신화. 인간은 신이 될 수 있을까? AI, 유전자 편집, 사이보그, 불멸. 우리는 이제 인간을 넘어선 존재가 되는 길목에 서 있어. 과연 기술은 인간을 신으로 만들 수 있을까? 아니면 우리가 기술의 노예가 되어버릴까? 세 가지 질문 스타일. 1. 기술의 진보는 인간을 더 나은 존재로 만들까?
Liftoff of the Delta rocket carrying GLAST, a gamma ray telescope.
과학과 윤리의 경계. 이 인간은 신이 될 수 있을까? 아니면 기술이 신이 될까? 트랜스휴머니즘과 인간의 한계. 3. 우리는 미래를 선택할 수 있을까? 아니면 그저 따라가야 할까? 기술 발전 속에서 인간의 역할. 어때? 지금까지의 흐름과 잘 어울릴까? 이 주제로 다정한 편지글을 써볼게. 사랑하는 친구에게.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 만약 우리가 늙지도 않고 병들지도 않으며 심지어 죽지 않는 존재가 된다면 과연 우리는 행복할까? 요즘 AI, 유전자 편집, 뇌-컴퓨터 인터페이스 같은 기술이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면서 인간이 점점 더 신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해. 기술이 우리를 신으로 만들어줄까? 아니면 우리를 기술의 노예로 만들까? 오늘은 이 고민을 함께 나누고 싶어. 1. 기술의 진보는 인간을 더 나은 존재로 만들까? 오래전부터 인간은 기술을 통해 더 나은 삶을 꿈꿔왔어. 불을 발견하면서 어둠을 몰아냈고 바퀴를 만들면서 더 멀리 갈 수 있었지. 그런데 지금 우리가 마주한 기술은 단순한 도구를 넘어 인간 자체를 변화시키는 기술이야. 유전자 편집으로 원하는 대로 아이를 디자인할 수 있고 뇌-컴퓨터 인터페이스로 생각만으로 기계를 조작할 수도 있지. 질병도 사라지고 노화도 막을 수 있을 거야. 심지어 어떤 과학자들은 우리의 정신을 디지털화해서 영생을 누릴 수도 있다고 말해. 하지만 정말 이렇게 되면 인간이 더 나아질까? 혹시 인간이 불완전함 속에서 성장하는 존재라면 이 완벽함은 우리를 더 나쁘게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이 인간은 신이 될 수 있을까? 아니면 기술이 신이 될까? 하라리는 이런 질문을 던졌어. 우리는 신이 되려 하는가? 아니면 새로운 신을 만들어내고 있는가? 옛날에는 신이 인간을 만들었다고 믿었지만 지금은 인간이 AI라는 새로운 존재를 창조하고 있어. 만약 AI가 인간보다 더 똑똑하고 더 정직하고 더 효율적이라면 인간이 결정을 내릴 필요가 있을까? AI가 법을 만들고 정책을 결정하고 심지어 사람의 생사까지 판단한다면 우리는 과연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할까? 과거에는 사람들이 신의 뜻을 따랐지만 미래에는 AI의 뜻을 따라야 하는 시대가 올지도 몰라. 그렇다면 우리는 신이 된 걸까? 아니면 새로운 신에게 우리의 운명을 넘겨버린 걸까? 3. 우리는 미래를 선택할 수 있을까? 아니면 그저 따라가야 할까? 이 모든 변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지만 과연 우리는 이 길을 선택할 수 있을까? 아니면 그냥 흐름에 떠밀려가야 할까? 자동차가 처음 나왔을 때 마차를 몰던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어. 말 없는 마차를 누가 타겠어?
그러나 이제 우리는 자동차 없이 살 수 없는 세상이 되었지. AI, 유전자 편집, 생명 연장 기술도 마찬가지야. 처음에는 말도 안 되는 소리 라고 하지만 어느 순간 우리는 그것 없이는 살 수 없는 시대를 맞이할 수도 있어. 결국 중요한 건 기술을 어떻게 선택하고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아닐까 싶어. 우리가 신이 될지 기술이 신이 될지는 아직 모르지만 적어도 우리는 이 거대한 변화 속에서 인간의 역할을 고민해야 해. 친구야, 우리는 지금까지 여러 번 문명의 전환점을 지나왔어. 농업혁명, 산업혁명, 정보혁명. 그리고 이제 트랜스휴머니즘의 시대가 오고 있어. 우리가 신이 될 수 있을지 기술이 우리를 어디로 데려갈지는 아무도 몰라. 하지만 하나는 확실해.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를 고민해야 하는 존재라는 거. 오늘도 네가 이 복잡한 세상 속에서 스스로의 길을 찾길 바라며 따뜻한 마음을 담아 늘 빛이.